오늘은 함덕해수욕장에서 아름다운 주위 경관과 제이디씨와 제주시니어클럽이 주관하는 이음일자리 참여자들이 플로깅 활동 모습에 대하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덕 해변은 제주시 조천읍에 위치한 아름다운 해변으로 에메랄드빛 바다와 하얀 모래사장, 그리고 야트막한 언덕이 어우러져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자아냅니다. 해변을 따라 조성된 잔디밭에는 해바라기가 심어져 있어 여름이면 노란 해바라기 꽃이 만개하여 이국적인 풍경을 연출합니다. 함덕 해변의 해바라기 밭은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기에 좋은 명소로 알려져 있으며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에서 인생사진을 남기곤 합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활짝 핀 해바라기를 바라보는 것은 함덕 해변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입니다. 함덕 해변의 고온 모래사장 위로 햇살이 부드럽게 쏟아져 내리는 화창한 오전, 이음 일자리 참여자들이 삼삼오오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모두들 빨간색 조끼를 입고 손에는 집게와 쓰레기 봉투를 든 채 밝은 얼굴로 대하며 서로를 알아보며 새로운 기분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고 환경정화 활동이 시작됩니다. 참여자들은 백사장 구석구석을 살피며 버려진 플라스틱 조각, 스티로폼 부스러기, 유리 조각 등을 조심스럽게 집어 올립니다.
모든 걸 이룰 수 있게 도와줄게.
어떤 이는 파도에 밀려온 해양 쓰레기를 줍기 위해 물가 가까이 다가가고 또 어떤 이는 관광객들이 버리고 간 음료수 캔이나 비닐봉투를 찾아 모래 속을 헤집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어. 세상이 어떻든 어떤 일이 있어도 너를 믿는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 나온 가족들도 이들의 모습에 격려의 응원을 보내거나 함께 쓰레기를 줍는 데 동참하기도 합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준비해온 쓰레기 봉투는 점점 채워지고 참여자들의 이마에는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힙니다. 하지만 누구 하나 힘든 기색 없이 오히려 깨끗해지는 해변을 보며 보람을 느낍니다.
보물이야. 매일매일 더 사랑해. 세상이 어둠을
환경정화 활동이 서서히 끝나갈 무렵 참여자들은 한 곳에 모여 자신들이 수거한 쓰레기 봉투를 정리하기 시작합니다. 플라스틱, 비닐, 유리 등 종류별로 쓰레기를 분류하며 마지막까지 꼼꼼함을 잃지 않습니다. 수북히 쌓인 쓰레기 봉투를 앞에 두고 모두가 함께 활짝 웃으며 단체 사진을 찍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 해주세요. 하며 셔터 소리가 울리고 오늘 하루 이음일자리 참여자들의 노력으로 함덕해변은 더욱 아름답고 깨끗한 모습으로 재탄생했습니다.